이 성탄이라는 것이 어, 저는 뭐 아마 올해 성탄절이 어떤 의미에서는 어, 제가 아, 육십 몇 년 그렇게 성탄절 맞는 거죠. 그런데요, 우리 각자 각자 개인 고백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저는 작년의 성탄절과는 비교가 안 됩니다. 성탄이 이런 의미를 갖고 왔나? 나 같은 죄인을 살리려고 하나님 아들이 이 땅에 오셔서 나의 죄를 위해서 오셨으니까 내가 그 죄에 대해서 회개하지 않으게 한들 이 성탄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회개하지 못한다. 여러분, 십자가의 공로는요, 회개하지 못한 자에게는 아무 의미 없습니다. 왜냐하면요, 우리를 용서했다는 겁니다. 그러면 용서로 끝난 게 아니고 그것이 회개할 때만 그 십자가의 공로가 유효화됩니다. 그래서 올해만큼 내가 이 성탄절 우리와 회개와 직결되어 있는 거예요. 회개하면 회복시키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십자가에 죽으러 오셨기 때문에 예수님의 첫 메시지가 뭐예요? 복 받으라고. 예수님의 첫 메시지가 회개입니다. 마지막 메시지도 예수님은 회개입니다. 그럼 예수님은 내 이름으로 지금까지 너희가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했다. 이게 회개거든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 이름은 하나님이 우리를 복 주려 해도 복을 못 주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거 여러분 아셔야 돼요. 내 죄가 하나님과 나 사이에 이 죄가 가로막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요, 하나님과 나 사이에 지금 어떤 죄가 있는가 여기 대해서 영, 여기 이게 내가 이 죄가 뭐냐면요, 죄를 내가 좀 분명히 말씀드리면 이겁니다. 나 기쁘게 사느냐 주님 기쁘게 사냐 그겁니다. 나 중심으로 사냐 주님 중심으로 사냐는 겁니다. 그 결정은 뭐냐? 나냐 말씀이냐. 복잡하게 죄를 생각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내가 하는 모든 행동을 합리화시키면 돼요. 죄는 뭐냐? 철저하게 나 중심으로 돌아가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요, 여러분 중심으로 돌아가는 것이 가장 자연스럽고 지극히 당연한 겁니다. 그러나 주님 중심으로 삶의 축에 옮겨지지 않으면요, 주님이 우리의 삶을 통해서 일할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럼 나 중심으로 돌아가는 그 모든 결과가 뭐냐? 여러분, 우리는 영적으로 정확히 알 것은요, 그 배후에 마귀가 있습니다. 지나고 나면요, 내가 보람되고 아름답고 열매가 가던 게 아니고 점점 뺏깁니다. 내게 주어진 세월의 시간을 뺏기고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과의 관계가 점점 점점 좋아지는 거 아닙니다. 우리는요, 당장의 육신의 편한 대로 살지만요, 시간 지나가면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 안에서 살면요, 절대로 잃지 않습니다. 주님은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는 것이다. 도둑질, 도둑이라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지다. 요 답이 나와야 됩니다. 여러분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여러분의 삶은 빼앗기는 시간 아닙니까? 주님 오실 때. 그래서 이게 얼마나 기쁜 소식인지 몰라요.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은요, 여러분의 삶을 위해서 자기의 모든 것을 주시려고 이 땅에 오셨어. 그래서 내가 땅에서 리더면 모든 사람을 내게 이끌겠다. 주님 자신 생명을 주시고 우리를 이 땅의 가치에서 하늘의 가치로, 땅의 영광에서 하늘의 영광으로, 내 영광에서 주님의 영광을 덧입는 것으로 바꿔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요, 이 세상 가치에도 우리는 많이 속, 속는 게 있지만은 정말 속는 게 뭐냐? 여러분 믿음이 나는 괜찮아라고 생각합니다. 나는 괜찮다. 목사인 제가 가장 많이 속는 게 제 믿음이에요. 그래서 제가 저를 다 볼 때 딱 한 가지 생각합니다. 지금 내 삶의 모든 중심이 나를 기쁘게 하는 거냐, 나 중심이냐, 아니면 주님 중심이냐. 이거 보십시오. 이 소식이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랬는데 이 소식은 어떤 사람에게 유효하느냐? 아무에게 유효한 거 아니에요. 큰 기쁨의 좋은 소식. 역사에 이런 사건이 없습니다. 여러분 인생에 예수님 만날 것보다 더 큰 사건은 없습니다. 아, 십사 절에 천사들 노래하죠. 시작. 지극히 높은 곳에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이겁니다. 이게 하나님께 최고의 영광이 되는 사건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땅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기뻐하신 사람들. 보십시오. 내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가.
히브리 십일 장 육 절에 보니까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한다 그랬어요. 우리는요, 뭐 성경 구절 펴지 않아도 우리가 참 쉽게 분별할 수 있는 게 있습니다. 지금 내 행동을 하나님이 기뻐하실 것인가 아니라면 스톱해야 됩니다. 사람 기쁘게, 가족 기쁘게. 여러분, 이 거룩한 냉철함이 없으면 안 됩니다. 언제까지는 여러분의 삶을요, 하나님, 우리가 가장 쓰면 안 된다는 게 있습니다. 마음이 원해지면 육신이 약하다는 단어입니다. 마음이 원하면 그래 가야 됩니다. 저는요, 여러분이 기도하는 삶이, 이거 왜 기도하는지 아십니까? 하나님 이거 주십시오, 저거 주십시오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으로 우리의 방향을 맞추어 가기 위해서, 하나님, 우리의 의지는요, 내 기쁜 쪽으로 가는데 굉장히 강합니다. 우리 힘으로 이게 제어가 안 돼요. 기도하면 우리가 기도를 가장 삶의 중요한 문제를 가지고 기도했는데, 여러분 가장 중요한 문제는 뭔지 압니까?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끝나는 겁니다. 어떤 문제도 주님의 개입으로 해결되는 거예요. 저 이거 해결해 주세요. 저거 해결해 주세요. 저 도와주세요. 인데 그럴 필요가 없어요. 주님의 거룩한 임재가 딱 나타나면 끝나는 거예요. 모든 문제가. 여러분 다윗이 골리앗 앞에 섰을 때 다윗이 뭐가 있냐면 하나님의 임재가 있었어요. 하나님의 임재. 그래서 너는 칼과 단창으로 나오지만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간다. 여러분 이제는 제발 사람 눈치 보지 마세요. 여러분의 감정을 만족시키지 마세요. 언제까지 우리는 이렇게 나의 종, 내 육체의 종이 되고 사람들의 종이 되고, 여러분 기도하면서요, 여러분이 이 삶 가운데 정말 우리의 모든 삶의 아름다운 가치를 빨아먹는 흡혈귀 같은 겁니다. 여기 우리가 끌려가면 안 돼요. 밖으로는 내 삶의 존재도 안에는 텅텅 비어버린 것이 이렇게 사는 겁니다. 내 속사람을 같이. 저는 오늘요 아침에 눈 뜨면서 이런 내가 한 번도 그동안 연락하지 못한 분에게 문자를 보냈어요. 아침에. 김미라라는 집사님이시다. 김미라. 우리 교회 출신인데 교회 안 나와요. 시청 공무원인데 아침에 내가 문자를 보냈어요.
그 외에도 우리 교회 나왔다가 안 나오시는 분들 여러분에게 문자를 보냈는데요. 그게 제가 목사가 돼가지고요, 새벽에 성탄절 전날에 문자 보낸 게 제가 처음인 것 같아요. 처음. 여러분, 예수 믿는 게 여러분의 삶에 어떤 사건인지 아십니까? 놀라운 사건입니다. 날마다 주님에게 눈도장 찍지 말고 마음의 도장이 찍히기 바랍니다. 마음의 도장. 주님 우리 마음 보잖아요. 이 마음을 속일 수 없잖아요. 여러분, 이 성탄의 사건은요, 다 모든 사람이 유한 거 아닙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다는 말은요, 모든 문제가 다 사라지는 거예요. 평화입니다. 그리고 이제는요, 그 어떤 것으로도 여러분 주님과 관계보다도 더 높은 게 있다면 그걸 따라가면 됩니다. 우리가 여기서 하나님, 우리가 기도할 기도의 중요한 제목은 문제를 풀어달라는 게 아니고요, 주님의 개입이에요. 개입. 믿음 뭡니까? 주님과 동행입니다. 구원받은 사람은 그 구원받은 날부터 시작해서 영생을 얻은 사람은 그날부터 시작해서 주님과 동행하는데, 주님과 불필요한 동행, 성령을 근심시키는 동행. 내가 너와 같이 가지만 내가 널 도울 수 없구나. 이런 삶이 돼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오늘 보십시오. 왜 목자들이 나타났을까요? 요즘 말하면 삼 디 직종이에요. 아무런 의미가 없는, 그 당시에 가장 천박한 자가 천박한 신분입니다. 그런데 이들에게는 별로 사는 희망이 없어요. 밤새 양떼를 지킬 만큼 그들은 열악한 근로조건에서 살아가는데 자기에게 빛이 비친 거죠. 너무 충격받은 거예요. 그리고 그들은 이 소식을 알리려고 빨리 가서 마리아와 요셉과 구유에 있는 아기를 찾아서 보고 천사가 자기를 말한, 대하여 말한 모든 것을 다 전한 거예요. 다. 다 전했어요. 그리고 마리아가 이 모든 말을 마음에 새겨 생각했댔어요. 마리아가 생각할 때, 이야, 이 아기가 보통 아기가 아니구나. 저는 어제요, 어떤 목사님을 불러서 같이 식사했어요.
식사도 하면서요. 제가 그 목사님을 사랑하니까 상당한 시간 제가 복음을 얘기했습니다. 목사님이 모를 리가 있겠습니까? 나중에 저하고 얘기하다 보니까 이 목사님과 조금 복음관이 좀 달라서 내가 성경을 폈어요. 성경이 이렇게 말하고 있다. 여러분, 우리 마음대로 믿으면 안 돼요. 성경대로. 성경대로. 그런데 이게 너무 좋은 거예요. 왜? 여러분 믿을 수 있는데 뭘 믿습니까? 성경대로 믿는 겁니다. 어떻게 믿어야 한다고요? 성경대로 믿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을 펴서 같이 얘기하는데, 여러분 또 다른 목사님께 전화가 왔는데 이 또 복음을 또 전했어요. 왜 내가 전하냐면요, 전하다 보면 그분이 내게 어떤 반항을 해요. 요즘 목사님들은요, 같이 전하면 가만히 듣고 안 했습니다. 듣고 자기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제가 옳다고 하지 않고 성경을 펴니다. 성경에 이렇게 말합니다. 하면 그게 칼빈주의든 알미니안주의든 그게 중요한 거 아니에요. 그게 장로교, 감리교, 뭐 천주교 중요한 게 아니고 성경이 기준입니다. 하나님 말씀. 여러분 부탁합니다. 오늘 가장 가까운 분에게 문자 보내세요. 내일 성탄절이라고. 오늘 성탄절이라고. 그리고요, 목자가 전한 것처럼 이 메시지를 전해야 됩니다. 우리는요, 한번 전해보면요, 여러분이 전함을 통해서 여러분의 안에 있는 이 믿음이 더 확고해져요. 왜? 그들의 반응 앞에서 내가 믿는 이 믿음이 뭔가. 여러분 가족 앞에 전하면요, 가족들이 거부할 거예요. 그러면 이게 뭐냐? 아무렇지 않은 거 아니거든요. 우리는 심각한 문제입니다. 여러분 이보다 심각한 문제가 있습니까? 우리는요, 늘 우리의 삶의 최고 관점이요, 주님과 동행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걸 통해서, 이걸 위해서요, 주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삶을 통해서 이제 내가, 내가 원한 거 있다. 죄가 있으면 같이 못 가니까 회개하는 겁니다. 주님은 거룩하기 때문에 거룩하지 못한 것은 멸합니다. 주님 잘라버립니다. 그래서 날마다 활을 땡긴다. 활. 날마다 활을 땡겨. 날마다. 주님이 그런 거예요. 우리는요, 그냥 들으면 안 돼요. 오늘도 이 성탄의 아름다운 감격이 여러분 안에 깊숙이 자리 잡으면요, 우리 주님 오시는 우리의 신분은요, 세상에 누구도 따라올 수 없을 만큼의 최고의 신분이요, 영원한 신분이요, 영원한 영광인 줄 믿습니다. 이걸 꽉 붙잡으세요. 오늘 아침. 예? 주님 자유오셨네 모시어드리세요.
우리 이 찬양 부르시고 오늘 마치십시다. 주님 찾아오셨네. 한번 불러보실까요? 여러분 찾아오셨는데 여러분 우리가 주님이 아무것도 못하시면 안 되잖아요. 그 주님을 자랑하십시오. 찬송가 오백삼십사 장 주님 찾아오셨네 한번 부르십시다. 오백삼십사.